자, 7번입니다. 0이 아닌 실수 x, y에 대해서 자, x제곱, y제곱, x세제곱, y세제곱, x4제곱, y4제곱이 모두 유리수일 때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번 x제곱, y제곱은 유리수이다. 일단 요 4제곱 공식을 먼저 바꾸면 되는데 자, x4제곱 플러스 y4제곱은요. 자, 변형식으로 가셔야 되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자, 2배야 x제곱 y제곱이야. 자, 봤더니 아, 얘가 지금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유리수라고 써져 있고요. 자, 제곱 더하기 제곱도 유리수입니다. 아, 따라서 x제곱 y제곱도 유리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자, 니은번입니다. x6제곱 플러스 y의 6제곱은 유리수이다. 자, 6제곱짜리도 마찬가지로 변형식을 이용하시되 세제곱짜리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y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야 2배의 x 세제곱 y 세제곱이야. 자, 봤더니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주어진 조건에서 유리수가 맞고요. 자, 세제곱 곱하기 세제곱. 자, 얘가 지금 문제가 되죠. 그래서 니은번은 이렇게 바꾸시면은 자, 얘가 지금 유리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 살짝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 제곱의 세제곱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세제곱이야. 마이너스야 3x의 제곱 y의 제곱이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야. 자, 봤더니 제곱 플러스 제곱은 여기서 유리수가 맞고요. 자, 제곱 곱하기 제곱도 금방 유리수를 기역에서 찾았습니다. 자, 제곱 플러스 제곱의 합도 유리수가 맞기 때문에 아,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따라서 적재적소에 따라서 자, 변형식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이 안 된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빨리 다른 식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디귿입니다. X 플러스 y의 제곱이 무리수가 되는 실수 xy가 존재한다. 자, 디귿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셔야 되냐면 이 문제가 보니까 자, 디귿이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디귿은 살짝 생각을 하시면요. 자, 이 6제곱 플러스 y 6제곱에서 자, 금방 첫 번째 식 있죠. 이 식을 잠깐 써먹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x세제곱 y세제곱을 넘겨버립니다. 자, 넘기면요, 플러스로 넘어가고요. 얘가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따라서 x세제곱 y세제곱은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의 제곱이야 마이너스죠. 얘가 넘어갔습니다. x의 6제곱 플러스 y 6제곱이죠. 자, 봤더니 얘는 주어진 조건에서 첫 번째 유리수라고 주어져 있고요. 자, 그래서 합답형은 기역하고 니은을 써먹으시는 게 좋습니다. 봤더니 니은에서 얘가 어떻습니까? 유리수가 됐습니다. 자, 따라서 세제곱, 세제곱도 뭐가 될 거예요? 유리수가 될 겁니다.
자, 봤더니 기역을 다시 써먹으시는 거예요. 자, x세제곱 y세제곱을 x제곱 y제곱으로 나눴더니 누가 나옵니까? xy가 나옵니다. 자, 근데 어때요? 세제곱 세제곱은 유리수였어요. 금방 위에서 찾았습니다. 자, 제곱 y의 제곱도 유리수죠. 걔는 기역에서 찾았죠. 따라서 xy도 뭐가 될 거야? 유리수가 될 거야. 해놓고 났더니 자, x 플러스 y의 제곱을 전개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2xy야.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유리수. 여기서 유리수가 될 거고 xy도 금방 어땠습니까? 유리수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x 플러스 y제곱은 무슨 수야? 유리수가 될 겁니다. 따라서 무리수가 되는 실수 xy가 존재하진 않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8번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A 뿔, B 뿔, C의 값은 15일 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하고요. 그때 A 값을 small m이라고 하자. 이때 large M 플러스 small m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일단 뭐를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자, 변형식 중에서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죠. ab 마이너스 bc입니다. 마이너스 ca는 자, 요 식이 있었어요. 자, 요 식은요. 자, 2분의 1로 묶어가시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야 플러스죠. b 마이너스 c의 제곱입니다. 플러스입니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었어요. 자, 실수들의 제곱의 합이니까 어때요? 0보다 크거나 같을 겁니다. 자, 준식에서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만 다시 변형식으로 바꾸주면 됩니다. a 뿔, b 뿔, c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2배야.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죠. 자, 봤더니 얘가 지금 동류항입니다. 자, 그래서 두 식을 정리를 해보시면은 자, a 뿔, b 뿔, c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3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인데 봤더니 얘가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던 값을 15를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자, 여기다 15를 집어넣으시면 15의 제곱이 되므로 225가 될 거고요. 자, 225는 크거나 같죠? 자, 얘가 넘어갑니다. 우변으로 갔으니까 플러스로 바뀝니다. 자, 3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될 거고, 자, 우리가 알고 싶었던 값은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최대값이므로 3으로 나눠버립니다. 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작거나 같고요. 3, 7에 21, 3, 5, 15. 자, 75라는 최대값을 얻습니다. 자, 우리는 한 가지를 더 찾으셔야 돼요. 자, 그때 A 값을 small m이라고 하자.
그러면 얘가 지금 등호가 성립되는 순간인데 이 등호가 성립되는 순간은 자, 위에 쭉 따라가시면 이 등호의 순간과 같습니다. 자, 이 등호의 순간은요. 자, 얘도 0이 될 거고요. 얘도 0이 될 거고요. 얘도 0이 될 겁니다. 따라서 조건은 A는 B는 C일 때고요. 자, A는 B는 C는 모두 같아야 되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AAA, AAA, 3A가 15가 되니까 A는 5가 될 겁니다. 따라서 75 더하기 5는 80이니까 2번이 정답입니다. 자, 9번으로 내려갑니다. 자, 다항식 x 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나눈 몫을요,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qx 마이너스 rx를 구하면, 자, 준 식은 나누어진 식도 있고 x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자, 플러스 3x 플러스 1 나눈 식도 있기 때문에 직접 나눗셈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죠. 자, x제곱 곱하시면은 자, 분배 법칙 하셔야 됩니다. x 4제곱이야 마이너스 x 세제곱이야 플러스 3x 제곱이죠. 자, 이런 식으로 2차항이 비어있는 경우는 한 칸을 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개 빼셔야 됩니다. 빼시면 4제곱 지워지고요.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걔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남고요. 자, 없는 거에서 3x 제곱을 빼니까 마이너스 3x 제곱이 될 겁니다. 자, 3x는 그냥 내려가겠죠? 자, 다시 맞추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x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야. 자, 플러스로 바뀌죠? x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3x가 남습니다. 자, 빼셔야 되죠? 뺐더니 마이너스 4x의 제곱. 자, 여기 플러스로 바뀝니다. 6x가 될 거고, 자, 뒤에 있는 상수항 1이 떨어지겠습니다. 자, 계수 마지막은 마이너스 4로 가죠? 마이너스 4x의 제곱. 자, 마이너스 4를 곱하셔야 돼요. 플러스 4x 마이너스 10이죠. 자, 두 개를 뺐더니 자, 2x 플러스 13입니다. 자, 따라서 qx라는 식은 x제곱 빼기 x 빼기 4가 될 거고요. 자, rx가 금방 맨 밑에 있는 요 식입니다. 2x 플러스 13입니다. 자, 두 식을 빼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죠. 마이너스 17입니다. 따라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0번으로 가시면 돼요. 자, 다항식 fx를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일단은 검산식을 쓰셔야 됩니다. 자, fx는 2x 플러스 1로 나눴더니 몫은 qx고요. 나머지는 r입니다.
자, 두 번째 줄에 보니까 xfx죠. 자, xfx는 양변에 x를 곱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곱하시고 여기도 곱하시고. 자, 따라서 다시 쓰면요. 자, xfx는 x 곱하기 2x 플러스 1이죠. 자, qx에 자, 플러스 x를 곱하셔야 됩니다. 자, rx가 될 겁니다. 자, 문제는 자, 이 식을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자, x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식을 발견을 하셔야 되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있습니다. 자, 2를 묶어 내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 있는 2가 빠져나가 가지고 얘랑 곱해지죠. 2x가 될 거고 x 플러스 2분의 1이 남을 거고요. 그 다음 qx가 남고 rx가 남을 겁니다. 자, 최종적으로는 준 식을 x 플러스 2분의 1로 묶어야 되는데 x 플러스 2분의 1로 묶었더니 자, 일단 중괄호 여시고요. 자, 여기는 2x가 남고요. 여기는 qx가 남았습니다. 자, 곱하기 상태니까 그대로 곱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2x, qx가 들어가는데 자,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봤더니 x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식은 몇 차식입니까? 1차식이죠. 자, 1차식이니까 나머지는 몇 차가 돼야 될까요? 상수항이 돼야 됩니다. 근데 보니까 맨 뒤에 있는 요 식이 지금 현재 1차식이에요. 따라서 x 플러스 2분의 1로 이 식을 뭐 하셔야 돼요? 나누셔야 돼요. 자, 직접 나누셔야 되는데 보니까 계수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Rx니까 r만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r이 들어갔는데 자, 마지막은 맞추셔야 돼요. 플러스 얘를 전개를 해보니까요. Rx인데 2분의 r이 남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2분의 r이 없어요. 결론은 여기서 나갔던 2분의 r을 여기 뒤에 있는 식이 없애줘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2분의 r이 플러스로 나갔기 때문에 뒤에 남는 식은 뭐야? 마이너스 2분의 r이 될 겁니다. 얘가 나머지가 됩니다. 따라서 몫은 2x qx 플러스 r, 나머지는 마이너스 2분의 r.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1번입니다. 다항식 x 30제곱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하자. R2를 구하세요. 일단 검산식을 씁니다. 자, x의 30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고, 자, qx가 나올 거고요. 자, 나머지가 rx가 될 겁니다. 자, 현재 나눈 식의 차수를 보아하니 2차잖아요. 자, 따라서 rx는 1차가 될 거고요. Ax 플러스 b로 잡습니다. 자, 첫 번째 할 일은 1을 집어 넣으셔야 돼요. 자, 1을 넣습니다. 자, 0은 자, 1을 넣으니까 0 될 거고요. x에 1을 넣으셔야 됩니다. A 플러스 b가 남죠. 자, 봤더니 이렇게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는 식들은 항상 특징 하나가 있어요. 소거를 해가지고 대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b를 소거합니다. 마이너스 a라고 바꾸시고 여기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식을 쓰시니까 x 30제곱 마이너스 1은 자, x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죠. Qx고요. 자, 플러스 자, ax 마이너스 a, a로 묶어버립니다. 자, x 마이너스 1이 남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되는데, 자, 30제곱 마이너스 1. 자, 이쪽에서 잠깐만 정리할게요. 자, xn제곱 마이너스 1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자, x 마이너스 1에 곱하기 x의 n-1제곱. 자, 차수가 줄어들어가면서 플러스로 계속 연결됩니다. x의 n-2제곱 플러스 땡땡땡. 자, 1까지 가셔야 됩니다. 자, 요 식이 지금 이 문제 해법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기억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 30제곱 마이너스 1을 바꾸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x 마이너스 1로 묶어내시고, 자, 29제곱부터 남습니다. 28제곱 쭉 가겠죠. 1까지 갈 겁니다. 자, 좌변에 있는 식을 봤더니 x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자, 우변에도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야, x 마이너스 1이야. 자, 우변에도 x 마이너스 1이 있기 때문에 양변을 x 마이너스 1로 나눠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따라서 나눠버립니다. 없어질 거고 하나 줄고요. 없어집니다. 다시 이 식에다가 x에 1을 집어넣습니다. 자, x에다 1을 집어넣으시면 좌변을 잘 보셔야 돼요. 자, 29제곱부터 28제곱 쭉 내려가는데 문제는 마지막에 1이 하나가 더 있어요. 자, 결론은 이 전체 개수는 29개가 아니고 30개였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좌변은 30이 될 거고요. 우변은 1을 집어넣으시면, 자, 이 식은 0이 될 거고, a가 남겠죠. 따라서 a가 30이야. 자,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b가 마이너스 30이죠. 자, 최종적으로 내가 찾아야 되는 값은 R2였습니다. 따라서 rx는 현재 결정을 하시면은 30x 마이너스 30인데 여기다가 2를 넣으셔야 되니까 60 빼기 30, R2는 30이 될 겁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